해외 고객님이 자주 방문하시는 저희 매장인지라 저희 대표님께서 번역기를 사주셨어요. 선물로 주셨는데 번역기를 사용해서 대화를 한번 나눠볼게요. 일단 영어입니다. <laughs> 외국인 손님. 오, hi!
그녀의 시스템은 무엇이겠습니까?
말을 안 듣네요. 잠시만요.
밑에 버튼.
오, hi!
어디가 높을까요?
왜 이러는 걸까요?
Why are you doing this?
<laughs> 이건 더 정확하네요. 왜 이러는 걸까요? 자, Hi! Hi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오, 이제야 말하네요. 좀 딜이 늦네요. Oh, I want to do the thing of puppy.
아, 강아지를 보면 하고 싶다.
이 강아지를 보고 싶다. 응? 구경하세요.
Hurry up.
Hurry up이라고 하네요. <laughs>
구경하세요, 허리. 이상한 거예요.
This dog is so cute.
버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여보세요? This dog is so cute.
이 강아지는 너무 귀엽다.
맞아요. <laughs> Oh yeah, of course. <laughs> 그럼요. I would like to take this puppy to United States.
이 전개를 미국으로 가져가고 싶어요.
Oh yeah, I can do it. <laughs> Can you send this dog to American if I can't bring you?
이 강아지를 데리고 오지 못하면 미국으로 보내줄 수 있나요?
Yes, of course. I can do it. 그러면 이번엔 한국말을 영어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강아지가 마음에 드시나요?
Which dog do you like?
어우, 정확합니다. Which dog do you like? Okay. 자. <laughs> Can you... Oh, sorry, sorry.
그래 주시겠어요?
Oh, you are so kind.
정말 친절하시네요.
저요, 저요. Oh, how much does this dog cost?
How much does this dog cost?
이 개는 얼마죠?
비밀이에요.
It's a secret.
Good! 거의 한 80% 정도는 번역이 완벽하게 가능하네요. 일단 영어는 됐고요. 중국어.
소문내지 마, 밖에 가서.
중국어로 보도록 할게요.
<laughs> 밖에 가서 소문내.
중국어입니다. 강아지 보러 오셨나요?
来看小狗吗？
来看小狗吗？来看小狗吗？ 이렇게. 好好.
잘해.
잘해라는 뜻이었네요. 응, 응. 이제 일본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 강아지 구경하러 오셨나요?
犬に見に来ましたか？
자, 그러면 이제 일본 분이 뭐라고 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日本語わかりますか?
일본어 하실 수 있나요?
아, 이거 맞아. <laughs>
はい.
恨み。
はい.
예.
<laughs> 저는 일본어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私は日本語がわかりません。
일본어도 80% 정도는 번역이 가능하네요. 일단 어느 정도 눈치가 있다면 소통에는 크게 문제가 없겠죠.
그러면 번역기 별로 필요 없겠죠?
<laughs> 사용해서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편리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재털이를 드셔보신 적이 있나요?
<laughs> 재털이를 먹어보진 않았는데요. <laughs> 그럼 여러분, 안녕.